자, <clears throat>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또 수업이 시작이 됩니다. 자, 전 시간에 선생님이 개념 정리를 해서 자, 암기를 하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자, 정리를 해서 선생님한테 보내주신 분들은 약 세 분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조금 더 집중해서 잘 들어주셔야 되는데, 아직까지 좀, 음, 코로나의 여파 때문인지 어, 자각을 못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학사 일정 자체가 우리가 어떤 식으로 변할지는 모르겠어. 뭐 중학교 같은 경우는 뭐 시험을 중간고사를 보는 학교도 있고 안 보는 학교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음, 고등학교는 아무래도 이제 내신이란 이런 것들 이제 또 통계를 또 내야 되기 때문에 아마 볼 가능성이 좀 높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 이 코로나가 좀 어느 정도 안정될 때까지 집에서 꼭 공부를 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전 시간에 이어서 <clears throat> 교재 선생님이 준비하라고 얘기 드렸죠. 자, 교재 준비를 한번 해 보시도록 하고요. 자, 교재 준비를 하셨으면 음, 오늘은 어, 전 시간에 배웠던 것 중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 일단 빅뱅 우주론의 자, 역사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자, 기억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선생님이 <clears throat> 꼭 기억하라고 했던 부분, 자, 입자들이 어떤 식으로 만들어졌고 그 입자들이 어떻게 생성이 됐는지 이 과정 같은 경우는 무조건 암기를 하고 있어야지 문제를 정확하게 풀 수가 있다라는 소리예요. 그래서 제일 중요하게 포인트를 잡을 건 어, 빅뱅 후 약 삼 분과 빅뱅 후 삼십팔만 년이 되었을 때, 그래서 이 빅뱅 후 삼분의 일이 됐을 때 이 수소나 이제 헬륨이 어, 원자 핵 자체로 만들어졌다. 그래서 수소나 헬륨의 질량비가 몇 대면 삼 대 일이 되었다. 뭐 이렇게 기억을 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빅뱅 후 삼십팔만 년이 되었을 때 이제 우주의 온도가 약 삼천 켈빈이 됐고, 자, 지구로 들어왔을 때 관찰하는 이 복사, 복사파의 파장이 약 삼 켈빈에 해당하는 복사파의 파장이 보였다. 그걸 바로 우주 배경 복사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야. 어, 화면이 작은 것 같으니까 조금 더 확대를 할게요. 음, 잠깐만. 자, 이렇게 보면 조금 더 잘 보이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빅뱅이 일어나고 약 삼십팔만 년이 되었을 때 그때 이제 원자랑 전, 원자 핵과 전자가 결합하면서 자, 우주 배경 복사가 생성되었다. 그래서 이 수소나 헬륨의 질량비 삼 대 일, 그 다음에 우주 배경 복사가 이 빅뱅 우주론의 증거가 된다. 여기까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 쭉 푸셔야 되고요. 뭐 여기 뭐 스펙트럼 뭐 요것 정도까지 여러분들이 아마 보셨을 겁니다. 그 다음에 문제 쭉 푸시고 오늘은 <clears throat> 요 다음 단원, 자, 다음 단원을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뭐 일 등급 도전 같은 경우는 풀어주셔야 됩니다. 이제. <clears throat> 자, 두 번째 단원은요, 이제 지구하고 생명체를 이루는 원소의 생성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 지구하고 생명체를 이루는 원소는 어떤 식으로 만들어졌느냐? 자, 그걸 한번 파악을 할 거야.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거 한 단원 정도 이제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 자, 보시면 지구하고 생명체를 구성하는 원소다라고 되어 있어. 자, 우주를 구성하는 주요 원소는 수소나 헬륨이 거의 대부분을 차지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래서 전체 원소의 약 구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요. 이 빅뱅, 아, 초기에 생성이 되었구나 라는 걸 우리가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이 지구나 생명체에 존재하는 원소들, 뭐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거, 우주에는 수소나 헬륨이 제일 많고요. 지구로 보면은 철, 산, 규, 마. 그 다음에 사람은 산, 탄, 수, 질. 그 다음에 지각은 철, 지각, 아, 지각을 구성하는 거. 뭐 여기 하나 더 표현하자면 지각을 구성하는 건 산, 규, 알, 철. 산소, 규소, 알루미늄, 철 순이다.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는 누가 가장 많은 원소를 포함하고 있는지까지 기억을 하고 계시면 뭐 이쪽에서 나오는 문제들은 크게 어려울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앞에서 이 우주를 구성하는 원소들이 수소나 헬륨이 약 구십팔 퍼센트 정도가 된댔어. 그러면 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것들이 바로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뭐 철, 뭐 철도 되고요. 뭐 선생님 쓰고 있는 뭐 플라스틱, 뭐 이런 모든 여러 가지 종류 원소가 될 거란 말이야. 그러면 그런 원소들은 어떤 식으로 만들어졌느냐?
자, 보시면 자, 별의 탄생하고 원소의 생성이라고 돼요. 자, 기본적으로 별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 건 핵융합 반응으로 자, 스스로 빛을 내는 천체를 얘기를 해요. 이 핵융합이라는 건 이 <clears throat> 뭐 수소, 원자, 핵이나 이런 애들이 서로 결합해서 어, 무거운 헬륨 원자핵이 되는 것처럼 이 수소, 뭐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주계열성에서 일어나는 이 수소 핵융합 반응은 네 개의 수소가 결합해서 헬륨 원자 핵하고 에너지를 방출하는 <clears throat> 과정을 얘기를 해요. 근데 이 수소 원자 핵이 이 수소 네 개가 결합해서 이 헬륨 원자 핵이 되면서 자, 질량 결손이 일어나요. 자, 이 질량 결손이 일어나는데 이건 우리가 보통 질량 에너지 등가 원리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엠씨 스퀘어 이런 것들은 아마 많이 들어봤을 건데 그 내용이 바로 이거야. 이 네 개의 수소보다 이 헬륨이 질량이 조금 더 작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질량 결손만큼 곱하기 빛의 속도의 제곱이니까 속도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빠르지. 그 다음에 네 개가 반응했을 때 이 정도인데 이 별 안에서 일어나는 이, 어, 이 수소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네들 그 많은 수의 별들이 수소들이 이제 핵융합을 하면 그때 나오는 에너지는 어마어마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자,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자, 이 별들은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느냐? 자, 우리가 우주 배경 복사 보면은요, 이 우주 전체에서 고르게 빛이 들어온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우주 배경 복사에서 보면 고르게 들어온다라는 건 우주는 거의 밀도가 균일하다라고 얘기를 하시면 돼. 근데 이 밀도가 균일하게 되면 우리가 뭔가가 만들어질 수가 없어요. 좀 힘들어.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별이 탄생하려면 성간물질이 뭉쳐지면서 이 원시별이라는 게 만들어져요. 그러면 이 수소랑 헬륨으로 이루어진 성간물질, 자, 얘가 가스구름이라는 걸 형성을 해요. 이렇게 보면 이제 책에서 보시거나 아니면 칠판을 보시면 이렇게 가스구름처럼 생긴 성운이 있어요. 근데 이 중에서 밀도가 상대적으로 큰 부분이 있어. 그러니까 밀도가 크다라는 거 우리가 보통 질량이 어, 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 질량이라는 말보다는 뭐 어, 인력이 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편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데에 비해서 내가 좀 더 가까이 있다. 아니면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겠죠. 자, 물방울이 이렇게 주변에 있어요. 그러면 큰 물방울 주변에 있는 작은 물방울들은 이 큰 물방울의 인력에 의해서 끌어당겨진단 말이야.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밀도가 큰 곳은 중력이 커지기 때문에 주변의 물질을 끌어모아요.
자, 그러면 이런 가스 구름이 중력의 작용 때문에 자, 이제 중력이 이제 땡기는 거야. 땡기니까 얘네들 크기가 어때? 점점 수축하겠지. 자, 수축해서 성운 자체가 형성이 되고요. 자, 성운 내부의 이제 물질에서 밀도가 큰 부분에서는 자, 원시별이 만들어져요. 즉, 원시별이라고 함은 자, 중력에 의해서 수축하면서 온도나 압력이 높아져요. 자, 온도랑 압력이 높아진다. 얘는 단열 압축 개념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원시별 내부의 온도가 자, 천만 켈빈 이상이 되면 자, 뭐가 일어나냐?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요. 자, 그러면서 빛을 방출하고요. 자, 별이 된다. 우리가 보통 이 별들을 뭐라고 표현하냐? 주계열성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주계열성, 자, 수소 핵융합 반응으로 에너지를 방출하는 별을 의미하고요. 별의 크기가 일정하게 유지가 됩니다. 자, 일반적으로 이 별은요, 일생의 대부분을 주계열성 상태로 보내요. 그래서 이 태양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아직까지 수명이 한 반 정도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기 위한 최소한의 온도, 뭐 천만 켈빈 정도. 자, 별의 중심부에서, 자, 얘네들은 기억을 합시다. 자, 외부에서 다 일어나는 게 아니라 중심부에서만 일어나는 거야. 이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서 자, 헬륨이 만들어진다. 그래서 네 개의 수소 원자핵이 결합하면 한 개의 헬륨 원자핵이 됩니다. 자, 그러면서 감소한 질량이 에너지로 전환이 돼요. 선생님 방금 앞에서 설명을 했었죠. 자, 이 에너지가 빛의 형태로 우주 공간으로 방출이 되고요. 자, 그러면 생각을 해봐. 아까 중력 수축 때문에 얘네들이 줄어들면서 온도나 압력이 높아져. 근데 여기서 이제 수소 핵융합 반응을 하면서 에너지가 많이 방출할 거 아니야. 그럼 얘네들이 어때? 커지려고 할 거 아니야. 그치? 자, 근데 실제로 보면은 이 별의 크기 자체는, 자, 결론부터 얘기하면 큰 변화가 없어요. 왜? 이 내부 중심에 중력이 작용할 거고요. 내부 압력이 이제 핵융합 반응으로 발생해서 바깥쪽으로 작용하는데, 자, 크기가 같다라는 건 어때? 그 힘 자체가 서로 상쇄되는 거지. 즉, 중력하고 내부 압력이 평형을 이루기 때문에 별의 크기가 일정하게 유지되게 된다. 자, 아까 선생님이 자, 뭐라고 얘기했냐? 태양이 없어질 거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왜? 현재 태양의 나이가 오십억 년, 앞으로 오십억 년 정도는 더 살 것이다. 뭐 이 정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일생의 대부분을, 거의 대부분을 주계열성 상태로 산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근데 이 별이 진화가 일어날 때 질량에 따라서 다르게 진화가 된단 말이야. 뭐 우리 과학 동안 한 개념에서 선생님이 어, 설명할 때 보면 초를 이렇게 하나 태울 때랑 초를 여러 개를 묶어서 불을 태울 때랑 누가 더 어, 빨리 탄다라고 얘기했죠? 초를 여러 개 모여서 불 태운 게 훨씬 더 빨리 탄다라고 얘기를 해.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질량이 태양하고 비슷한 별이나 질량이 태양보다 열 배 이상인 별, 이렇게 두 단계로 구분을 합니다. 자, 그러면 얘네들이 진화되는 과정을 일단 보시면 알고 계시면 도움이 돼요. 주계열성에서 적색거성, 행성상 성운이나 백색 왜성이 된다. 자, 핵융합 반응을 봅시다. 자, 주계열성 중심부에서 수소가 고갈되면 핵융합 반응이 멈춰요. 자, 핵융합 반응이 멈추면 중심부가 다시 수축하겠지. 그러면 단열 수축하니까 열이 발생하고요. 이 중심부 바깥쪽에 수소층이 가열이 되게 돼요. 그러면서 수소층에서 수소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면 내부 압력이 커지기 때문에 별이 커져. 근데 이 별이 커질 때 얘네들 색깔도 다르지, 그치? 왜냐하면 얘네들이 커지면서 온도가 점점 낮아진단 말이야. 그러면서 적색, 적색이고 원래 있던 별보다 크기가 커졌다라고 해서 적색 거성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쪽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자, 어떤 애들이 만들어졌냐야. 자, 적색 거성 중심부가 수축해서 밀도가 커지고 온도가 높아지면 헬륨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면서 결과적으로 탄소, 산소까지 만들어져. 즉, 철보다 가벼운 원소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고요. 근데 별의 중심부에서 헬륨이 고갈되게 되면 헬륨 핵융합 반응이 멈춘단 말이야. 그럼 바깥층이 팽창하면서 예, 그림에서 보시면 뭐 행성상 성운, 자, 중심부가 수축하면서 뭐 백색 왜성 이런 식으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얘네들은요, 두 개를 다 기억을 하셔야 돼. 그래서 어떤 식으로 진화가 되는지, 질량이 태양 정도인 별이냐, 질량이 태양보다 열 배 이상인 별이냐, 요거 두 가지를 정확하게 구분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보시면 질량이 태양보다 열 배 이상인 별. 자, 열 배 이상인 별이니까 빨리 타는 대신에 온도가 굉장히 높아지겠지. 자, 그러면 얘는 뭐냐? 자, 주계열성 이후에 별이 매우 팽창해요. 그러면서 초거성이 되는데 이 초거성의 중심부에서는 온도가 계속 높아지기 때문에, 자, 꼭 기억합시다. 헬륨, 탄소, 산소, 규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 그래서 결과적으로 뭐가 만들어졌다? 철까지 만들어지게 됐다.
즉, 철까지 만들어졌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 근데 왜 철보다 무거운 원소는 왜 안 만들어지냐? 왜? 철이 매우 안정해요. 안정하기 때문에 얘네들은요, 더 핵융합 반응을 할 때 필요한 에너지가 더 큰데 그 에너지를 이 별이 어, 이 핵융합 반응, 뭐 규소나 이런 애들의 핵융합 반응으로는 어, 더 이상 반응을 일으킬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철까지만 만들어진다. 그러면 우리 지구상에 존재하는 원소들 보면 철만 있니? 철보다 원자 번호가 훨씬 더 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뭐 자연계에서 만들어지는 원소 중에 대표적으로 무거운 거 누가 있어? 우라늄 이런 것들. 자, 근데 이 우라늄 같은 경우 우리가 어때? 어떻게 만들어졌냐? 자, 그래서 보시면 별의 중심부에서 철이 만들어지고 핵융합 반응이 멈췄단 말이야. 그러면 이 멈추면서 이 별이 급격하게 수축이 돼. 왜냐하면 가운데 이제 무거운 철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철의 중력에 의해서 급격하게 수축하는 거야. 수축하다가 얘네들이 이제 어느 한계점 이상을 넘으면 폭발하는데 이 폭발하면서 뭐가 돼요? 초신성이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이때 엄청난 양의 에너지가 발생하면서 철보다 무거운 원소, 즉 금이나 우라늄 등 철보다 무거운 원소가 만들어지고요. 이 초신성으로 폭발하고 남은 중심부는 밀도가 큰 중성자 별이 되거나 남은 중심부의 질량이 엄청 크다. 그러면 빛조차도 탈출하지 못하는 뭘 만들 수 있다? 블랙홀이 된다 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현재 살고 있는 곳은 태양계야. 그럼 당연히 어때요? 이 문제 이런 것들 보면은 나오는 게 다 틀이 정해져 있어요. 뭐 외부 이것저것 이제 얘기하다가 결과적으로 어때요? 우리에 대해서 많이 물어본단 말이에요. 과학은 왜? 우리 생활이랑 밀접하게 연관된 거에서 뭐가 중요한지, 그럼 당연히 내가 중요하단 말이야, 사실. 그치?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때? 나와 관련된 거. 그럼 우리랑 관련된 거, 우리가 사는 곳 지금 지구. 그러면 이 우리 지구가 해당하는 게 바로 뭐냐? 태양계란 말이야. 그래서 이 태양계가 어떻게 형성이 됐는지 요거 방금 앞에 두 가지, 뭐 총 한 세, 세 문제 정도가 시험 문제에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태양계는 자, 일단 어떻게 만들어졌냐? 이 초신성 폭발로 만들어진 거대한 성운에서 약 오십억 년 전에 형성이 됐다. 아까 선생님이 살짝 얘기하면서 태양의 나이가 한 오십억 년 정도 된다라고 표현을 해줬죠. 자, 그러면 얘네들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냐? 자, 일단 개인적으로 태양계 성운이 형성이 돼요. 즉, 우리 은하의 나선팔에 있던 성운 주변에서 초신성 폭발이 일어나서 태양계 성운이 형성이 돼요.
보통 안정된 상태라면 서로 밀도나 질량 이런 것들이 동일하기 때문에 끌어당기는 힘이 같단 말이야. 그럼 얘네들이 어때? 어떤 구심점을 갖고 뭉치기가 힘들단 말이야. 자, 그래서 안정한 상태였던 성운 내부의 물질이 초신성 폭발로 흔들려서 자, 밀도가 불균일해졌기 때문에 태양계 성운 자체가 만들어지게 된 거야. 그러면 얘네들이 밀도에 의해서 어때요? 중력에 의해서 수축을 하겠지. 근데 얘네들 수축할 때 보면은 이 수축할 때 일정한 방향으로 회전을 한단 말이야. 자, 즉 중력에 의해서 수축하면서 회전한다. 자, 그래서 실제로 우리 보면은 이 태양의 자전 방향이나 행성들의 공전 방향이나 다 동일해. 왜? 원래 만들어진 원리가 동일하기 때문에 그런 거야. 자, 그래서 이 성운이 수축하면서 회전하고요. 자, 원시 태양하고 원시 원반이 만들어져요. 태양이 있고 그 주변에 이제 원시 원반들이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뭐 중심부는 당연히 온도가 높아지고 이제 밀도가 커지고, 자, 어, 원시 태양, 수소 핵융합 반응으로 원시 태양이 만들어졌고요. 자, 원시 태양 바깥쪽에서는 회전이 점점 빨라지면서 납작한 모양의 원시 원반이 형성이 되고요. 이 원시 태양 중심부는 당연히 온도가 높아지고요. 원시 원반은 회전하는 동안 여러 개의 큰 고리가 형성되고 뭐 가스나 먼지 이런 것들이 망쳐, 뭉쳐지면서 수많은 미행성체들이 형성이 돼. 자, 그러면 이런 미행성체들이 나중에 어때? 충돌하면서 결과적으로 뭘 만들었다? 어, 이 행성을 만들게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원시 태양 중심부에서는 태양이 됐고요. 미행성체들이 서로 충돌해서 원시 행성이 되고 행성이 된다. 뭐 남은 가스나 먼지 같은 경우는 뭐 태양풍에 의해서 바깥으로 보내지기 때문에 현재 태양계가 만들어진다. 자, 그러면 이 태양계랑 지구에서 만들어진 물질, 당연히 얘 같은 경우는 둘 중에 하나는 꼭 나오겠지. 자, 보시면 태양계가 형성되는 과정에서 태양으로부터 거리에 따라 성운의 원반을 이루는 물질이 달라져. 뭐 태양과 가까운 곳에서는 지구형 행성, 태양에서 먼 곳에서는 목성형 행성이 형성이 된다. 왜? 당연히 가벼운 태양하고 가벼운 가까운 곳에서는 무거운 물질들이 멀리 못 나가기 때문에 뭐 쉽게 생각하면 돼. 여기서 어, 무거운 돌이랑 선생님이 가벼운 지우개 이런 것들 같이 던지게 되면 돌은 멀리 못 날아간단 말이야. 근데 지우개는 어때요? 좀 빨리 어, 날아가다가 멀리까지 날아갈 수 있겠지. 자, 그런 것처럼 지구형, 지구형 행성. 자, 지구와 가까운 애들은 자, 일단 온도가 태양으로부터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온도가 높고요. 자, 메테인과 같은 가벼운 물질은 증발하고요. 철, 니켈, 규소와 같이 녹는 점이 높고 무거운 물질이 남아서 자, 미행성체를 형성한단 말이야. 근데 이 목성 행성은 온도가 낮아요. 그래서 녹는 점이 낮은 물이나 메테인, 암모니아, 얼음 뭐 이런 것들로 둘러싼 뭐 미행성체가 만들어지고요. 자, 선생님 아까도 얘기했지만 가벼운 애들은 멀리까지 날아가지만 무거운 애들은 멀리까지 못 가요. 그래서 원시 행성의 무거운 물질이 무거운 물질을 끌어들여 암석 성분의 지구형 형성이 됐다. 주로 암석 성분이고, 그래서 지구형 행성들은 착륙해서 살 수 있다라고 표현하는데 이 목성형 행성 같은 경우는 착륙하면 어때요? 쑥 가라앉아서 여러분들 결과적으로 나오지 못하겠지. 그래서 수소나 헬륨 등 가벼운 기체를 끌어들여서 보통 기체 성분이다. 뭐 밀도는 당연히 어때요? 질량도 작고 부피도 작지만 크기도 작지만 얘네들이 어때요? 이 부피에 비해서 질량이 훨씬 크기 때문에 밀도가 크고요. 이 목성행성은 뭐 가스 이런 것들, 기체들로 구성이 되기 때문에 어, 밀도가 작습니다. 그래서 뭐 보통 수금지화, 뭐 얘네들이 지구형 행성, 목성, 목토천해 이런 애들이 목성형 행성이 된다 라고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시험에 잘 나왔던 거. 자, 지금 이쪽 선생님이 얘기한 첫 번째 단원하고요. 소단원 두 번째까지는 시험에 진짜 잘 나와요. 자, 그래서 이따가 선생님이 과제를 다시 한번 얘기를 하겠지만 여기도 마찬가지로 내용을 정리 한번 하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암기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에서 이 미행성체들이 충돌하지, 그치? 충돌하면 자, 누가 얘네를 계속 때리는 거야? 때리면서 어때요? 이 열이 굉장히 많이 발생할 거란 말이야. 그럼 전체가 녹아요. 그러면서 뭐가 만들어진다? 마그마의 바다가 만들어져요. 자, 그러면 이 마그마의 바다니까 액체 상태야. 그러면 밀도가 큰 애들은 가운데로 들어가서 핵이 되고요. 얘네들 좀 작은 애들이 맨틀을 이룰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온도, 더 이상 이제 얘네들이 무한정 충돌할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충돌이 좀 뜸해져요. 그러면 어때요? 원시 지각을 형성하게 된다. 자, 맞아 내용 봅시다. 자, 태양계 성운에서 원시 행성이 형성이 되는 과정에서 원시 지구도 만들어져요. 이 미행성체들이 충돌하면서 크기나 질량이 점점 커지면서 커지고 얘네들이 계속 때리니까 어때요? 열받았어. 그래서 충돌열에 의해서 온도가 높아졌고요. 자, 마그마의 바다를 형성했고요. 자, 밀도 차이에 의해서 자, 철, 니켈 요런 애들의 무거운 물질은 자, 핵을 이루고요. 규소나 산소 이런 애들은 맨틀을 형성했다.
자, 충돌이 이제 점점점 줄어드니까 당연히 온도가 내려갈 거고요. 뭐 수증기나 이런 것들이 응결하면서 어, 원시 지각에 어, 빗물이 모여서 바다가 만들어졌고요. 자, 최초의 생명체는 어디에서? 바다에서. 이거는 우리가 뭐 고생대, 중생대, 뭐 성캄브리아대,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 얘기하면서 어, 이 육상으로 이동을 할 때는 자, 언제? 고생대쯤이다. 왜? 오존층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 라는 것 정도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원시 대기 성분 변화도 마찬가지로 뭐 초창기에는 산소가 거의 없었어. 자, 근데 얘네들이 이산화탄소 양은 점점 줄고 질소는 거의 일정하고요. 자, 여기부터 점점점 산소 양이 증가했다라는 건 광합성을 하는 생물들이 존재를 해서 어, 대기 성분 자체가 변화가 되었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음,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 건데, 일단 기본적으로 이 <clears throat> 이쪽 부분은 선생님이 어, 사월달 들어가면 어, 테스트를 바로 보도록 할 건데, 자, 첫 번째가 이해, 두 번째가 암기, 세 번째가 문제풀이에요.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오늘은 수업을 하는 속도가 약간 빨랐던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조금 더 여러분들이 한 번 더 반복을 해줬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clears throat> 암기를 하려면 우리가 일단 어, 정리를 해서 노트 정리해서 선생님한테 다시 한번 이쪽 부분도 보내주시고요. 어, 정리하고 암기하고 그 다음에 문제까지 풀어서 어, 이 원소의 주기성 전까지 문제 풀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문제까지 풀기가 너무 힘들다, 어렵다 하시는 친구들은 내용 정리해서 암기하는 것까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어, 아마 다음 주 수업 시간에 이 원소의 주기성 말고 다른 파트로 넘어갈 수도 있고요. 이걸 한 번 더 반복을 할 수도 있는데, 어, 요거는 선생님이 조금 더 고민을 해보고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어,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고하셨고요. 자, 손 잘 닦으시고 제발 꼭 영상 보시고 정리해서 사진 찍는 거 잊지 말도록 합시다.